대한민국의 전시작전 통제권을 넘겨줄 수 없다는 전직 주한미군 사령관의 발언이 화제입니다. 로버트 에이브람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은 지금 한국군의 실력으로는 전작권을 넘겨주더라도 제대로 활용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인데요. 이로 인해 국내 여러 언론에서 우리 군의 자주국방 역량이 부족하다는 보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옆나라인 중국과 일본은 오히려 에이브람스 장군의 발언을 듣고 경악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한 내용 중 한국이 이천이십팔 년이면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에 필요한 모든 능력을 완벽하게 보유할 것이라 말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전작권이 환수된다면 대한민국은 전시작전 통제권을 이양한 지 칠십팔 년 만에 전작권을 돌려받게 됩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스스로 군사작전을 시행할 수 있을 만큼 발전했다는 명백한 증거인데요. 특히 대한민국을 지휘권도 없는 반쪽짜리 국가라며 대한민국을 비웃고 있던 일본의 경우 이제 한국 역시 일본처럼 병립형 연합군을 구축할 것이라는 사실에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병립형 지휘체계를 완성하면 족쇄가 풀린 한국을 상대로 승리할 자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입니다. 아직 대한민국이 지휘권을 발휘하기에는 역량이 부족하다는 것과 한미동맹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에서 나오게 된 주장 때문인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작전을 지휘할 준비가 돼 있고 한미동맹도 계속해서 굳건해질 예정입니다. 최신형 전투기 도입과 개발을 통해 타격 능력을 확보하고 중국과 일본의 미사일을 완전 방어할 수 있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만들어 진정한 자주국방의 완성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전시작전 통제권 반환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 주한미군 사령관의 발언인 한국에게는 전시작전 통제권을 돌려줄 수 없다는 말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 국군은 어떤 정권이나 정부에 관계없이 꾸준히 국방력을 성장시켰고 우리 국방산업 역시 더 나은 군대, 더 나은 국방을 위해 흔들림 없이 전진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력한 결과 전시작전 통제권을 확보할 수 있을 만큼 대한민국은 자주국방에 점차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논란이 되고 있는 에이브람스 전 사령관 발언도 한국을 깎아내린 것이 아니라 한국의 자주국방이 머지않았다는 평가이자 미국이 한국에 요구하는 군사적 동맹으로서의 요구 조건을 이야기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는 미국 정부가 운영하는 언론 매체 브이오에이와의 대담에서 핵심 요소는 군사적 역량을 습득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한국이 전작권을 반환하기 위해서는 지휘관 역량을 증명함과 동시에 한국이 전략 타격 능력을 확대하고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강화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한국군이 스스로 작전을 하기에는 아직 많이 부족하다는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 군이 부족한 요소를 이천이십팔 년 정도면 완전히 충족할 것이라는 분석도 내놨습니다. 이는 그저 립서비스가 아닙니다. 실제로 현재 한국이 개발 및 육성하고 있는 전력 중 상당수가 바로 이천이십팔 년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팔 년이면 대한민국 육군이 엘샘과 천궁투, 한국형 아이언돔 등 탄도탄 방어가 가능한 다층 방어망이 완비되며 해군은 탄도탄 탐지와 요격이 가능한 에프에프엑스 쓰리, 에프에프엑스 포 세종대왕급 배치 투의 전력화를 마무리하고 차기 중구축함 케이디디엑스까지 배치됩니다. 또 미사일 탐지를 위해서 슈퍼 그린파인 레이더 네 기가 완전히 배치되는데요. 최근 도입된 슈퍼 그린파인 레이더의 경우 탐지거리와 탐지 성능이 비약적으로 향상된 블록 C형으로 지난 유월 부산으로 입고되어 십이월 칠일 해운대 장산에 배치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최남단인 해운대에 배치됐기에 북한 전역은 물론 일본까지 철저하게 감시할 수 있는데요. 군은 이 그린파인 레이더와 더불어 스파이 원디 이지스 레이더를 장비한 여섯 척의 세종대왕급 이지스함 이 칠삼칠 피사이 비엠디 기능을 탑재한 호위함과 구축함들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완벽한 탄도탄 감시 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후 날아올 적의 탄도탄은 케이디 쓰리 배치 투에 탑재될 에스엠 쓰리와 에스엠 식스, 엘샘, 천궁 투 등으로 해결할 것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합동참모본부에서 차기 이지스 구축함에 에스엠 쓰리와 에스엠 식스 미사일을 탑재하기로 결정하면서 한국의 대탄도탄 요격 능력은 비약적으로 향상될 것입니다. 즉 이천이십팔 년이면 한국은 미사일의 탐지부터 요격까지 미사일 방어 체계를 완벽히 갖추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전략 타격 능력 역시 크게 강화됩니다. 사거리 육백 킬로미터 천룡 공대지 미사일을 장비할 수 있는 백이십 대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블록투가 본격 양산되며 현무포, 에스엘비엠 극초음속 무기 등이 전력화되면서 전략 타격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되는데요. 한국형 타우러스 미사일인 천룡 미사일은 육백 킬로미터 거리를 날아갈 수 있으며 지피에스로 보정된 관성항법 유도장치를 통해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또 콘크리트 건물을 관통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와 더불어 대한민국은 천룡이 끝이 아닌 더 획기적인 전력 확대 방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새롭게 추가된 무장통합으로 보라매의 전투력은 더 강해질 것이란 뜻입니다. 게다가 이 시기쯤이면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의 최신 사양 개량도 마무리되는데요. 특히 에프 십오의 경우 이번 아덱스 전시에서 에프 십오 케이용의 에이피지 팔십이 레이더를 공개했습니다. 이 레이더는 전자주사식 위상배열 레이더로 기존의 기계식 레이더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기계식 레이더처럼 회전할 필요가 없어 내구성이 좋은데다가 연산 능력도 몇 배는 향상되는데요. 또 적외선 추적 장치인 리전 아이알에스티 포드를 탑재해 레이더를 이용하지 않아도 무장의 유도가 가능해졌고 적의 알더블유알 장비에 탐지되지 않는다는 장점도 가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기존 에프 십오 케이의 전자전 장비 체계인 디더블유에스도 업그레이드된 이피에이더블유에스에스를 탑재해 오 세대급 전투기에 필적하는 전자전 능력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에프 십오 케이는 대한민국의 항공 타격 능력을 크게 증가시킬 것입니다. 이처럼 국산, 외산 무기를 가리지 않고 다양하게 꽉꽉 채워 운영하고 있는 나라는 세계적으로도 미, 중, 러 삼 대 군사강국을 제외하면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등 과거 자주국방이 필요한 모든 무기를 조달하던 나라조차 미국이 한국에 요구하는 자주국방 요건을 맞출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국방 역량 상승세는 다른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절대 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국민들이 우리 국방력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이 자주국방을 달성하고 전작권을 반환받으면 미군이 철수할 것이라 두려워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이런 내용은 언론에서 잘못 알려진 부분이 매우 큽니다. 이를 반박하는 좋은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이 주도하는 또 다른 군사동맹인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좋은 예시인데요. 나토 역시 우리나라처럼 모든 가입국이 미국의 지휘를 받는 통합형 지휘체계로 구성되지만 개별 유럽 국가들이 독자적인 작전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군사동맹으로서 나토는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직까지 미국을 비롯한 서방권 국가들을 위협하는 나라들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그중 대표격이 러시아와 중국입니다. 두 나라는 서방권 국가들에게 아주 명백한 위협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중국과 북한이라는 분명한 적이 있으므로 우리가 전작권을 받았다고 미국과의 동맹이 해체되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게 많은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다만 미군 주도의 지휘체계가 한국 주도로 변경되면서 미국의 적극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는데요. 많은 이들이 과거 베트남전을 치르기 위해 주한미군을 철수시키려던 미국을 이야기하면서 미군이 지휘권을 잃으면 한국에서 떠날 것이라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시 그리 정확한 판단이 아닙니다. 이는 당장 일본만 봐도 알 수 있는 사실인데요. 대한민국과 미국 사이의 한미동맹과 달리 미국과 일본의 미일동맹은 병립형 지휘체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일본과 미국이 각기 군대를 지휘하되 연합사령부를 통해 협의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나라가 병립형 지휘를 한다고 미일동맹이 흔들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또 최근에는 중국이라는 큰 위협이 등장하면서 미국이 과거와 달리 아시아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조는 중국이 미국에 완전히 굴복하거나 중국의 독재체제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계속될 것이 분명합니다. 따라서 한국군이 작전 통제권을 갖는다고 문제가 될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의 전작권 반환으로 피해를 볼 나라가 생기게 되는데요. 그 나라는 바로 일본입니다. 사실 일본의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한미동맹보다 미일동맹을 한 차원 더 높은 동맹으로 여겼습니다. 작전 통제권을 미국에 넘기고 수동적으로 지휘받는 한미동맹보다 미일이 대등한 상황에서 상호협력으로 일궈나가는 미일동맹이 더 우수하다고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아시아에서 미국은 일본을 최우선 상대로 해야 한다는 것이 일본의 외교 방침이었습니다. 그러나 만약 한국이 전작권을 쥔 채로 일본처럼 병립형 연합사령부를 구축한다면 일본은 더 이상 이런 억지 주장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이 독자적 작전 능력을 보유함에 따라 미국이 힘 좀 써질 것이라 기대하던 한국의 위협에 노출됐다며 크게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한 전문가가 일본 전략연구소에 올린 한국의 군사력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한국의 적은 누구인가라는 글만 봐도 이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한국의 국방력 증가세가 자기 방어를 위해 과도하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 근거로 제시한 게 북한을 경계하려는데 삼천 톤급 잠수함이나 항공모함, 장거리 순항미사일을 만드는 것은 비정상적이며 한국이 일본을 노리려 하는 것이 아니냐고 의심하는 것입니다. 또 한국이 일본과의 군비 경쟁에 몰두하기보다 중국과 북한을 견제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강력해지는 한국의 군사력을 보며 한국이 과거 일로 자신들에게 보복을 할까 두려워 지레겁에 질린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한국은 육이오 전쟁 발발 직후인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사일에 더글러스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에게 직접 전작권을 넘겼습니다. 하지만 당시 전작권 이양은 국가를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라 받아들여졌고 우리 국군은 미국의 도움이 없다면 밥조차 제대로 줄 수 없는 후진국 군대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인의 끈질긴 집요함으로 제자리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꾸준한 국방개혁과 군사혁신을 통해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일일에 평시 작전 통제권을 미국으로부터 돌려받았고 이제는 전시작전 통제권 반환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연평도 사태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의 도움 없이는 전쟁을 할 수 없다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독자적인 전략자산을 확보해 우리의 뜻과 의지대로 군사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군대로 발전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자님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은 의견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